인천시가 인천관광공사와 함께 중구지역 어르신 240명을 대상으로 어르신 함께 가요 19세기 제물포 가을마실 시민참여 프로그램을 추진합니다. 13일 인천시에 따르면 과거 제물포의 기억을 소환하고 현재 개항장의 변화된 모습의 설명을 곁들이며 시민들과 소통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10월 17일부터 28일까지 인천시 중구 7개 동 어르신 240명을 개항장으로 초대해 개인이동 수단인 친환경 전동차로 개항e지 투어를 체험하게 됩니다. 개항e지 투어는 스마트 관광도시 조성 사업 중 하나로 개항장 일대를 전동차를 타고 이동하며 과거의 모습을 증강현실과 가상현실로 체험할 수 있는 스마트 관광 프로그램입니다. 인천역에서 출발해 차이나타운, 동화마을, 자유공원, 개항장 거리를 거쳐 다시 돌아오는 약 4.1km의 코스로 진행됩니다. 이번 시민참여 프로그램에 참가하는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중구 자원봉사센터에서 모집해 인솔합니다.